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저는 지금 우렁된장에 지금 쌈밥을 한번 호박잎을 말아볼 거예요. 지금 밥을 준비했고요. 호박잎하고 호박잎만 먹으면 약간 부들부들한 그런 맛이 있어서 그 식감을 위해서 양배추를 속에다 넣고 같이 이렇게 말아보니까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호박잎을 넣은 다음에 가위로 이 줄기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한 자락 피고 밥을 먹기 좋은 크기로 <laughs> 우렁을 많이 넣겠습니다. 이게 전부 다 우렁이에요. 이건 두부 섞지 않는 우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떼글떼글 떼글떼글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또르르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따가 다 한 다음에 호박잎을 진짜 앞에 그 연한 거를 땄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양배추도 그래서 같이 먹으니까 식감이 엄청 좋아요. 밥을 한 수저 넣고 한 입 크기로 좀 싸보겠습니다. 우렁을 한 스푼, 두 개. 호박잎이 연해가지고 막 뜯어졌습니다. 오늘도 호박잎을 또 따왔어요. 지금 그거는 냉장고에다 넣어놨습니다. 양배추를 하나 썰어서 우렁을 듬뿍. 와, 우렁 된장에다 고추를 엄청 많이 넣었더니 아주 막 완전히 매콤합니다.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돌돌돌 이렇게. 색감도 예쁩니다. 같이 양배추랑 마르니까 이렇게 넣고, 양배추 줄기는 뜯어내고 속만 부드럽게 하고, 너무 많이 먹기 불편하니까 우렁된장 한 스푼. 밥이 까매가지고 <laughs> 우렁이. 이렇게 하면 야채도 같이 먹을 수 있잖아요. 호박잎을 굉장히 호박잎이 연해요. 줄기 부분은 아무래도 좀 그래서 밥 한 수저 넣고, 와, 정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우렁을 이렇게 많이 넣고 김밥 싸듯이. 또 호박잎을 제일 앞에 가장 어린 잎만 뜯어가지고 정말 부드럽습니다. 양배추의 달짝지근한 맛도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된장 우렁 엄청 많이. 이건 너무 크다, 밥이. 이건 차라리 이건 양배추.
밥이 너무 많아요. 이건 누드김밥처럼 막 우렁이가 빠져요. 우와, 이렇게 말아봤습니다. 이렇게 넣고 양배추가 너무 이 정도만 싸자. 우렁된장 다 넣습니다. 어차피 한 입 크기인데 실제로 한 입에 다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양배추가 제대로 들어간 건 아주 아삭합니다.
오늘의 요리 끝났습니다. 우렁 호박잎 쌈 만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우렁알이 이렇게 많이, 우렁알이 단면이 잘라졌는데요. <laughs> 뭐죠? 소라처럼 보이죠? 전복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호박잎이 너무 부드럽고요. 속에 양배추를 넣어서 또 식감이 아삭아삭한 그런 맛이 납니다. 제가 양배추 더 많이 넣은 걸로 하나 먹어볼게요. 양배추를 너무 부드럽게 삶아가지고 식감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와, 호박잎 쌈 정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우렁 쌈장이 그날 끓일 때는 저기 했는데 이렇게 식으니까 되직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의 굴러다닐 정도로 이렇게 우렁알이, 그리고 양배추 같은 데나 이렇게 해서 좀 싱거울 때는 소스를 옆에다가 곁들여서 조금 조그마한 그릇에다가 같이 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고 간이 정말 딱 맞습니다. 사실은 한 입 크기로 이걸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양배추랑 같이 넣어서 싸다 보니까 반을 이렇게 해도 충분히 김밥 하나 정도.
먹기도 편하고. 와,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박잎 말입니다.